안녕하세요. 한자뿌리 김정금입니다. 오늘은 에, 호국, 우리 유월달 호국 보훈의 달이죠. 그래서 호국은 에, 지킬 호자, 나라국자, 나라를 지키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지킬 호자에 대해서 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지킬 호자, 보호할 호자, 감시할 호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지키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지키다는 의미를 국어사전으로 찾아보면요. 재산, 안전 따위를 잃거나 침해당하지 않도록 보호하거나 살피다, 그걸 지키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달을 왜 호국 보훈의 달로 정했나를 저 인터넷상에 찾아보니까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 희생하신 분들의 애국정신을 본받아 건전하고 질서 있는 민주사회를 만들기 위해 유월 육일 현충일과 육이오 전쟁이 있었던 유월을 보훈의 달로 정한 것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현충일과 그 다음에 육이오 전쟁이 유월 달에 있었죠. 예, 그래요. 자, 그러면 좀, 좀 더 이제 우리 한자뿌리 채널이니까요. 예. 지금 이자가 이제 지킬 호자, 보호할 호자, 감시할 호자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사 급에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잠깐, 음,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뭐냐면 세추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킬 호자에 세추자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새가 이제 지구상에서 많은데 그 중에 무슨 새냐? 수리부엉이 새를. 수리부엉이. 이게 지금 수리부엉이에요. 그래서 수리부엉이 새를 말한다. 수리부엉이. 예, 수리부엉이 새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수리부엉이를 어느 정도 좀 잠깐 설명을 해드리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수리부엉이는 어떤 특이점이 있냐면요. 에, 우리 그 사람이 그 남편과 아내의 역할 분담이 딱 정해져 있죠. 뭐 꼭 정해진 건 옛날에 정해져 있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그렇지는 않는데 옛날에는 어, 남자를 바깥 양반이라고 했고요. 어, 여자를 집사람이라고 했어요. 예, 그런 거 똑같습니다. 그런 거. 그러니까 집사람은 애를 낳고 기르고 집안일을 하는 것이죠. 그 바깥 양반은 바깥 일을 밖에서 일을 하면서 그, 어, 경제적 책임을 지는 것이죠. 이제 그런 걸 똑같이 한다는 거예요, 수리부엉이가. 그래서 이게 지금 수컷입니다. 이게 수컷이고요. 수리부엉이 수컷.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새끼하고 같이 있는 게 암컷이에요. 암컷, 그래요. 그래서 암컷은 알을 낳고, 어, 알을 품어서 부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새끼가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계속 옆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딱 이 먹이 활동도 안 해요.
다른 새들은 먹이 활동을 암컷도 하는데 이거는 어느 정도, 새끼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먹이 활동을 일체 안 합니다. 그럼 누가 하냐? 수컷이 하는 거예요. 수컷이. 그래서 수컷은 계속 알을 부화를, 알을 품고 부화를 해서 어느 정도 새끼가 조금 클 때까지를 계속 암컷은 옆에서 새끼가 지켜져 있어요. 지켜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안에 먹어야 되잖아요. 새끼도 먹어야 되고, 예, 암컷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컷이 그것을 계속, 예, 그거에 대해서, 예, 사냥을 해서 계속 이렇게 갖다 줍니다. 예, 그래서 역할 분담이 수컷은 <laughs> 먹이 활동을 계속 밖에서 먹이를 잡아먹 사냥을 하는 거고, 암컷은 아, 이 둥지 안에서 새끼를 키우는 거고, 그래서 집사람, 바깥사람, 바깥사람 이렇게 바깥 양반, 집, 집사람 이러듯이 우리 사람은 똑같이 그런 역할 분담이 딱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이 수리부엉이 새는 눈이 이 사람처럼 앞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새들은 좌측, 우측, 우측, 좌측, 우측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양쪽으로. 근데 이 수리부엉이는 우리 사람 눈처럼 이렇게 앞쪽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앞을 잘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요, 또 날카로운 부리하고 날카로운 발톱. 그 다음에 또 특이점이 뭐냐면 또 여기 또 이게 기, 깃털이, 머리 위에 깃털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게 특이점이에요. 그리고 이게 날개가 또 한쪽 날개가 일 미터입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보면 이 미터 정도가 됩니다. 예. 그리고 날 때, 날아가서 사냥감을 할 때까지 그 날을, 나를 때 그 날개짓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그 사냥감이 전혀 눈치를 못 채면서 탁 잡아, 잡는 거예요. 날카로운 발톱으로 탁 잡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뛰어난 사냥 기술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암컷은 둥지 안에 있고 수컷은 그 둥지에서 조금 떨어진, 조금 떨어진 나뭇가지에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날카로운 눈으로 항상 감시를 하죠. 예, 감시를 하고요. 또, 어, 새끼 부엉이하고 암컷을 그 옆에서 지킵니다. 그래서 지킬 호자고 그 다음에 또 보호를 하죠. 그리고 밤에 자고 나서 일어나면은 수컷이 부엉 하고 소리를 냅니다. 그러면 암컷이 둥지에서 부엉 그래요. 그거는 뭐냐면 확인하는 거예요. 안전하게 잘 있는지를 확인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대단하잖아요. 예, 대단해요. 그래서 여기서 예, 수리, 지킬 호자, 보호할 호자, 감시할 호자의 이, 이 세추자는 수리부엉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리부엉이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지금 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여러분이 유튜브에 수리부엉이 해가지고 한번 치면은 그 동영상이 나옵니다. 그 사이언스 그 동영상이 나와요. 그러면 그걸 보시면은 거기에 자세하게 내가 말한 것처럼 다 그게 나와요. 거기에서 나왔던 얘기예요. 제가 뭐 이렇게 에, 별도로 뭐 연구하고 뭐 이렇게 분석하고 그런 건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런데요. 자, 그러면 좀 더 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 한자뿌리 채널이니까요. 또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요거를 좀 해석을 해드리면 뭐냐면요. 이게 지금 말씀언이에요. 말씀언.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초두로 되어 있는데요. 초두, 초두는 풀과에 해당되는 건데 이거는 잘못됐어요. 여기에 초두가 아니에요. 초두가 아니고, 초두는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돼야 맞습니다. 이건 좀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지금 잘못된 거고. 그래서 이제 요, 요 부분이 세추자인데, 요거 세추자죠. 세추, 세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우자죠. 또우, 또우는 또하고 또하고 이게 반복을 나타내는 건데, 반복. 또 손, 손을 의미하고요. 또 손같이 생긴 모양, 손 모양, 예, 그런 다양하게 썼습니다. 손에 이렇게 이제 갈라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손 모양 또 갈라지는 거 뭐 이런 걸 의미를 많이 다 썼습니다. 예, 한자는 이렇게 다양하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손 모양, 갈라진 손 모양이니까, 갈라진 손 모양이 뭐냐면, 갈라진 것들은 전부 이런, 이런 걸 썼어요. 이게 좀 이따 그거는 정확하게 내가 증거를 제시를 해드릴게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새가 갈라진 거에 뭐와 영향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나뭇가지예요. 나뭇가지. 나뭇가지가 갈라져 있잖아요. 나무 줄기에서 나무가지가 갈라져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뭇가지, 그 손, 손가락에 갈라진 것처럼 나뭇가지도 갈라졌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나뭇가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또자가요. 그 다음에 요, 요거 이제 세추자하고 요 위에 거하고 합치면은 이게 뭐냐면 수리, 수리부엉이 환입니다. 수리부엉이 이 환자예요. 그래서 이걸 해석을 해드리면 뭐냐면, 수리부엉이가 나뭇가지에 앉아서 어, 말하다, 즉 부엉 부엉 소리를 낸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수컷이 부엉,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 수컷이 부엉 하면은 암컷이 둥지에서 부엉 그게 반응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바로 지키고 보호하고 감시한다는 그런 겁니다. 그런 거예요. 암컷과 새끼를 지키고 감시하고 보호하는, 바로 그 둥지 바로 옆에서 나뭇가지에 앉아서 수컷이. 예, 그래서 <laughs> 그런 한자, 한자가 생긴 거예요. 자, 그래요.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말씀원자가 이게 지금 말씀원이죠. 말씀원, 요거는 예, 육급에 있습니다. 이 말씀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말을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말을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말을 하는 건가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 말을 하죠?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 맡고 뭐 피부로 느끼고 누구한테 들었을 때 귀로 듣고 해가지고 그런 어떤 외부의 많은 그 자극을 받아서 그걸 머리에 생각을 해서 말을 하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나는 그러는데. <laughs> 그래요. 그래서 그거예요. 한자도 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이 말씀원자를 또 이렇게도 쓰는데, 여기 보면은 말씀원자가 이게 뭐냐면 돼지의 머리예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하나 일자죠. 하나, 일. 그 다음에 요거는 입구죠. 입구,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쓰임 기능이 뭐냐면 얼굴 구조 모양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 얼굴에는 뭐가 있어요? 머리가 있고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돼지의 머리니까 여기서는 머리에 해당되는 것이죠. 이게. 그 다음에 머리 이게 밑에 이거 바로 뭐가 있어요? 이게 눈이 있잖아요. 눈. 그렇죠. 눈. 그 다음에 눈 밑에 뭐예요? 이게 코. 그렇죠. 코. 그 다음에 코 밑에는 뭐가 있어요? 입이 있잖아요. 입. 그래요. 그래서 이 기능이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 맡고 하는 것들을 머리에, 머리에 인식을 해서 입으로 말을 한다. 그게 말씀원자입니다. 그게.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떤, 아, 저게 저 꽃이 너무너무 아름답다. 그러면 눈으로 보고, 아, 아름답다라고 머리에 인식을 해서 입으로 말하는 것이잖아요. 또 꽃이 향기롭다 그러면 코로 냄새 맡고, 야, 향기롭, 향기 좋다. 그러면 코로 냄새 맡고 인식을 해서 향기가 좋다라고 발산을 한 것이에요, 입으로. 그게 예, 말씀원이다. 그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세추자가 있죠.
자, 이게 지금 새추자입니다. 새추. 새추자는요, 이 지금 새가 지금 독수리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인 머리하고 그 다음에 몸이 이렇게 있죠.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머리하고 그 다음에 몸이, 몸이 이렇게 있어요. 전체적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앞에 입이 있죠. 입. 입이 있습니다. 입이 있고 그 다음에 머리, 예, 그 다음에 배, 예, 그 다음에 다리, 날개, 이거를 쭉 연결한 겁니다. 자, 이게 볼까요? 전체적인, 전체적인 게 머리하고 그 다음에 몸인데, 몸에서 여기에 이제 입, 날카로운 부리에 있는 그 입이죠. 입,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배, 머리, 머리, 배, 그 다음에 날개, 다리. 예, 그래서 이걸 쭉 연결한 거예요. 이게 바로 이게 그 저기 새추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추자의 어떤 그 추상적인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일자 이렇게 쭉 쓰고 연결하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래서 이게 어떤 그 새 모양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새 구조가 그렇다는 겁니다. 이게 전체적인 머리하고 그 다음에 뒤 몸하고, 예, 그 다음에 입, 그 다음에 머리, 배, 그 다음에 날개, 다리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연결. 이게 바로 그 새추자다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좀 전에, 좀 전에 지금 우에가 초두로 썼다는 것에서 잘못됐다는 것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게 있어요. 이게 초두예요. 초두. 풀과 해당되는 초두죠. 그 다음에 이거는 새추자입니다. 새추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풀인 풀인데 새하고 관련돼 있다 그러는 겁니다. 이 뜻이 그렇죠. 그렇잖아요. 한자상의 해석이. 그런데 여기 보면은 물억새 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물, 억새, 풀이 있어요. 근데 물억새 풀은 이게 풀과 해당되니까 초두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 물억새 풀은 이렇게 쭉 올라오면 그 위에 부분에 하얗게 된 부분이요. 이렇게 하얗게 된 부분에 이게 이제 씨앗이 맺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바람에 흔들리면서 이게 펄럭이는 거예요. 그 펄럭이는 모습이 새 날개가 펄럭이는 것처럼 생겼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물억새 풀 환자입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초두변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수리부엉이가 아니라 물억새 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래서 여기서 초두로 쓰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예. 그러면은 여기에 있어요. 이제 진짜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수리 부엉이 환자입니다. 예, 이게 이제 제대로 된 거예요. 그게 뭐냐면 수리부엉이 위에 머리가 깃털이 이렇게 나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특이하게 다른 새에 비해서 특이하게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 특이하게 나 있는 부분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예, 여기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수리부엉이는 새에 해당되는 게 새추자로 쓴 거죠. 새추자로 썼습니다. 자, 볼까요? 자, 초두는 땅에서 씨앗이 줄기와 잎이 나오는 거예요. 땅에서 씨앗이 줄기와 잎이 나오는 게 초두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 또 이렇게도 쓰죠. 그래서 지금 요걸 이렇게 쓴 겁니다. 이렇게. 그 초두처럼 써놨, 썼어요. 지금 이게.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은 새추자로, 여기다가 새추자로 쓰고 이걸 쓰게 되면은 이게 무럭새 풀 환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됩니다. 이거 무럭새 풀자가 돼요. 그래서 이, 아, 이게 이제 수리부엉이 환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게 위에 그 이제 그 깃털이 이렇게 머리에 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르죠. 이거하고 이거 똑같아요? 다릅니다. 이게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 초두로 써서 이렇게 초두로 표현하는 게 안 되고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되는 게 예, 맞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이게 수리부엉이 환자다. 그래서 수리부엉이의 특이한 그 머리 위에 깃털 모양을 나타내고 수리부엉은 새과에 해당되기 때문에 새추자를 썼다. 그래서 이게 수리부엉이 환자다. 여기서는 수리부엉이 해야만이 예, 해석이 되지. 무럭새 풀이 뭐 가지에 앉아서 말을 해요? 무럭새가? 무럭새 풀이? 말이 안 되죠. 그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다. 그런 얘기입니다. 좋아요. 그럼 좀 더 볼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또 거기에 해당되는 한자를 조금 그 증거를 제시하고 또 하기 위해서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 지금 이게 뭐냐면은 이게 수리부엉이죠. 수리부엉이, 부엉이, 환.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거는 또우자라고 그랬어요. 또우. 이거는 손, 손 모양, 즉 나뭇가지, 음, 나뭇가지를 의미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수리부엉이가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모습인데 그 모습의 어떤 부분이 어떤 도구하고 똑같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뭐냐면 자확자예요.
자확. 자라는 것은 우리가 그 어떤 치수를 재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수리봉에 나무까지 앉아있는 그의 자, 자하고 연관성이 있냐. 아, 그거는 왜 그러냐면요. 이 지금 수리부엉이가 발가락이 그래요. 발가락이 예, 세 갈래, 세 갈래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갈래로 돼 있어요. 앞에 두 개하고 뒤 쪽으로 갖고 나뭇가지를 딱 이렇게 움켜쥐고 앉아 있는데요. 그 뒤쪽에 하나가 앉고 안에는 앞에 쪽에 두 개가 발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여섯 개인 거예요. 가락이 여러, 여섯 개인 거예요. 그래서 앞쪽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뒤쪽에 또 이렇게 발가락이 하나가 있죠. 그러면서 딱 움켜쥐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이 이 자의 눈금하고 똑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눈금하고 똑같은 그런, 그런 자의 눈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뭇가지에, 나뭇가지에, 나뭇가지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는 게, 이렇게 있는 것이 이 자의 눈금하고 같다는 겁니다. 자의 눈금하고. 예, 그래서 자확자를 쓴 거예요. 여기서. 예, 그걸 보고, 발가락 보고요. 예, 그래서 자확자인데, 예, 우리가 또우자는, 이게 지금 또우자죠. 또우자는 삼급이 있습니다. 또우. 그래서 또우자는 손을 의미한데, 손을 왜 의미하냐면요. 손을 이렇게 <clears throat> 폈을 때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걸 쥐었을 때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손을 폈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쥐었을 때, 이걸 두 개를 합치면은 폈을 때, 쥐었을 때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또우자, 그래서 한 번 <clears throat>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계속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손을 의미한다. 근데 손에는 또 이렇게 손가락이 있죠. 갈라져 있잖아요. 그래서 갈라진 것도 이 또우자를 썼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거는 이제 좀 증거를 제시해 드릴게요. 그게 손 모양처럼 갈라져 있는 것들을 썼다 그런 얘기인데, 지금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갈라져 있죠. 갈라져 있는 것은 어, 무엇도 또 갈라져 있는 거예요? 나무 가지가 갈라져 있죠. 자, 나무 줄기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 다음에 사방으로, 사방으로 갈라져 있죠. 소나무가, 예, 가지가, 가지가 사방으로 갈라져 있잖아요. 예, 그죠? 사방으로. 여러분이 소나무 보시면 알 거예요. <laughs> 그래요. 그래서 이게 바로 그런 겁니다. 이거 보면은 열십자죠. 우에가 열십. 열십은 열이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서남북 사방을 나타내는 거예요. 사방. 그죠? 동서남북 사방. 그 다음에 솟아오르다.
솟아오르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방, 동서남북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우자인데, 또 우자인데 이게 손 또는 손 모양, 손 모양처럼 갈라졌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사방으로, 사방으로 손가락 모양처럼 갈라진 것, 그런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무의 가지가 사방으로 갈라졌죠. 그래서 갈라질 지자입니다. 이게 갈라질 지자예요. 갈라질 지자죠. 예. 이게 그 다음에 또 사방으로 이렇게 갈라져서 이 나무가 딱 이렇게 균형을 잡아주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탱할 지자도 됩니다. 지탱할 지자도 돼요. 균형을 딱 잡아주니까요. 근데 버틸지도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사급에 있어요. 예. 그래서 또 있어요. 여기 이제 갈라졌다는 거죠. 나무가 갈라진 게 뭐예요? 나무 줄기에서 갈라진 게 뭡니까? 가지잖아요. 그래서 가지 지자예요. 가지 지자입니다. 이거 삼급에 있어요. 나무가 갈라졌, 이거 갈라질 지자니까요. 갈라질 지자는 사방으로 열십자가 열도 되고 사방도 되고 솟아오르다는 의미도 있는데 동서남북 사방으로 예, 손가락처럼 갈라졌다는 거죠. 예, 그게 갈라질 지자인데 가지가요. 그래서 나무 가지가 사방으로 갈라진 게 가지 지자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요. 자, 좀 더 볼까요? 자, 그러면 진짜로 또 그, 그렇게 해당되는 한자가 있어요. 그걸 보면은요. 좀 더 보면. 지금 요게 지금 또우자죠. 또우. 또우자를 세 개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나무 목자예요. 나무 목. 그러니까 또우는 여기서 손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손. 또는 손 모양. 예, 그래요. 손 모양. 그러니까 손이 이게 갈라져 있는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예, 나무인데 손 모양처럼 생긴 잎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손, 손 모양처럼 이렇게 갈라졌죠. 그렇죠? 이게, 이게 갈라졌어요. 갈라졌습니다. 이렇게. 이 갈라졌어요. 이게 뭐냐면은 가세 뽕나무예요. 그래서 이 자가 뽕나무 상자입니다. 뽕나무 상자예요. 그래서 나무는 나무인데 또자, 즉 손 모양처럼 갈라진 것, 그런 뜻입니다. 그게 바로 뽕나무가 그렇다는 거예요. 뽕나무는 안 갈라진 것도 있는데 여기서는 가, 가세뽕나무처럼 갈라진 걸 말하는 거예요.
잎이 가세뽕나무처럼, 가세뽕나무가 이 잎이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 그래서 갈라진 잎이 한 개만 있어요. 뽕나무에, 이 가세뽕나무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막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또우자를 세 개를 써준 것은 복수형으로 한자는 두 개만 이상 써주면 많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손가락 모양처럼 갈라진 게 많이 있는 그런 나무, 그게 뽕나무다 그러네요. 뽕나무 중에서도 가세뽕나무에 해당된다 그런 겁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손 모양, 손처럼 갈라진 그런 모양을 썼다 그런 얘기고요. 자, 여기 또 있어요. 이거 세추자입니다. 세추. 그 다음에 여기는 또우자죠. 또우, 또우자인데 손 또는 손 모양. 네, 그랬어요. 그러니까 손 모양이니까 손이 이렇게 갈라진 것처럼 돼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새가 앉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뭐냐면 나뭇가지에 새가 앉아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도 또 나뭇가지를 얘기한다. 나뭇가지. 나뭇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뭇가지는 줄기에서 이게 사방으로 이게 손가락처럼 갈라진 그런 모습이다. 그러니까 그런 갈라진 가지에, 가지에 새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한 마리 새가 앉아 있기 때문에 홀, 척 또는 외척도 됩니다. 외척. 외롭게 혼자, 혼자 있다는 거죠. 새가. 홀로 새가 있다. 그런 거예요. 새 한 마리 척도 있습니다. <laughs> 새 한 마리 척도 됩니다. 예, 그래요. 다양하게 다, 그 어쨌든 간에 가지에 새 한 마리가 있는 거예요. 가지에 새 한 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홀척, 외척 또는 새 한 마리 척 그렇습니다. 이 급에 있어요. 자, 그래요. 여기도 또 가지입니다. 이것도 가지, 나뭇가지, 나뭇가지, 예, 나뭇가지를 의미해요. 또 우자인데. 그 다음에 여기는 새추자죠. 새추, 새추, 새추자를 예, 이제 두 개를 썼어요. 그래서 이거는 암컷과 수컷의 쌍으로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나뭇가지에. 나뭇가지에 새 두 마리 그런 뜻이잖아요. 이게 나뭇가지에 새 두 마리가 암컷, 수컷 쌍으로 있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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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자예요. 이게 <laughs> 삼 급에 있습니다. 이게 쌍이라는 것은 암컷과 수컷의 그 한 쌍을 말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예, 또자는 손을 의미하기, 또, 또 하고 또 하고 반복 개념의 의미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손을, 손 모양을 본따서 만들어서 손을 폈다가 쥐었다는 모습이니까, 예, 반복 또 하고 또 하고 한다는 거하고 손가락이 갈라져 있는 모습, 손 모양 이렇게 다양하게, 예, 한자를 썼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뽕나무도 그렇게 갈라진 뽕나무, 그 다음에 나무까지도 줄기에서 갈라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또, 또 있어요. 그 뭐 도로에도 이렇게 주 도로가 큰 도로가 있고 가액 또 조그마한 도로 이렇게 갈라지게 돼 있는 샛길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죠. 그런 것에서도 이런 자를 또 씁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한자는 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에게 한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